광대 반으로 줄이기 꿀팁. 삼 곱하기 십 따라해봐. 오늘의 준비물, 라텍스 장갑 또는 비닐 장갑을 준비해주세요. 입술 중앙부터 입술 꼬리까지 관리 범위입니다. 일 번 동작입니다. 검지손가락을 이용하여 손을 입안으로 넣고 입술 중앙부터 입술 꼬리까지 위쪽 방향으로 살살 눌러줍니다. 이 번 동작입니다. 팔자주름 쪽에 엄지손가락을 넣고 이, 삼, 사지로 팔자주름 있는 부분을 짧게 밑으로 내려줍니다. 삼 번 동작입니다. 삼, 사지를 이용하여 광대 전체를 감싸 옆으로 쓸어줍니다. 오른쪽 왼쪽 비교사진 보이나요?